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 나스닥에 상장된 아주 작지만 흥미로운 기업 유나이티드 가디언, 티커명 유지에 대해 아주 깊숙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마 이름은 좀 생소하실 텐데요. 지금 이 회사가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연 이게 숨겨진 보석일지 아니면 피해야 할 함정일지 오늘 저와 함께 샅샅이 분석해 보시죠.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숙제입니다. 보세요. 팔십 년이나 된 정말 오래된 회사의 매출이 꺾였다. 이걸 그냥 단순한 위기 신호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오히려 이런 하락세 속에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이 분석이 끝날 때쯤이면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볼까요? 숨겨진 강소기업. 도대체 유나이티드 가디언이 어떤 회사길래 이런 별명이 붙었는지 그 정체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나이티드 가디언, 티커는 유지지입니다. 설립 연도를 보시면 천구백사십이 년. 와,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세워진 정말 어마어마한 역사를 가진 특수화학성분 전문 기업이죠. 주로 우리가 쓰는 화장품이나 의약품에 들어가는 핵심 원료를 만드는데요. 한마디로 독보적인 기술력 하나로 팔십 년 넘게 버텨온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회사가 팔십 년 넘게 살아남은 비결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틈새 시장의 전문가라는 점이죠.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거대 화학기업들과 정면으로 싸우는 대신에 자기들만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아주 특화된 제품에만 집중하는 전략을 써온 거예요. 그 덕분에 안정적인 시장을 확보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작지만 강한 강소기업의 전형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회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유나이티드 가디언은요, 마치 지킬 앤 하이드처럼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이 회사의 진짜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매출의 무려 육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화장품 원료에서 나옵니다. 뭐 피부 보습제 같은 걸 만들어서 로레알이나 에스티로더 같은 글로벌 화장품 회사에 파는 게 이 회사의 주력 사업인 셈이죠. 그리고 의약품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그 뒤를 잇고 있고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두 사업부의 성적표가 완전히 딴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 회사의 딜레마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왼쪽 핵심 사업인 화장품 부문을 보세요. 상반기 매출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급감하면서 말 그대로 역풍을 제대로 맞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의약품 부문은 정반대죠. 일 분기에만 십 퍼센트 넘게 성장하면서 지금 회사의 유일한 성장 동력이자 희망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쪽 날개는 꺾이고 있는데 다른 쪽 날개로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돈 문제를 들여다봐야겠죠. 숫자로 보는 재무 건전성입니다.
사업부 실적이 이렇게 엇갈리는 상황에서 과연 이 회사의 재무제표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까요? 여기서 또 하나의 아주 놀라운 모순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정말 재미있는 데이터들이 가득합니다. 매출은 분명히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는데 순이익률은 이십삼 퍼센트가 넘어요. 이건 업계 최고 수준이거든요. 근데 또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은 이상할 정도로 낮죠. 심지어 부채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고요. 뭔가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이 이상한 숫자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숫자부터 보시죠. 마이너스 십구 점 구오 퍼센트, 전년 대비 매출이 거의 이십 퍼센트가 그냥 증발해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솔직히 이 숫자만 딱 보면 아, 이 회사는 이제 끝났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시장의 공포를 불러온 장본인인 거죠.
하지만 바로 다음 장을 넘겨보면 이 숫자가 나옵니다. 순이익률 이십삼 점 오 퍼센트. 매출이 그렇게나 줄어들었는데도 백 원을 팔면 이십삼 원이 넘게 순이익으로 남는다는 겁니다. 이건 뭐 거의 괴물 같은 수익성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틈새 시장 전략의 힘입니다. 경쟁이 덜하고 기술력이 있으니 비싸게 팔아도 잘 팔리는 거죠. 회사가 얼마나 알짜배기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퍼즐 조각, 바로 피이알입니다. 십삼 점 구삼. 보통 이쪽 분야 기업들이 피이알을 이십 배, 이십오 배까지 받는 걸 생각하면 이건 명백히 저평가 상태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장이 매출 감소라는 공포에 너무 사로잡힌 나머지 이 회사가 가진 괴물 같은 수익성이라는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한 대목이죠.
그래서 일부 분석가들은 이 회사를 딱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합니다. 사 점 오 퍼센트의 높은 배당 수익률을 가진 저평가된 우량주다. 회사가 지금 어렵다 어렵다 해도 주주들한테 꼬박꼬박 배당금을 챙겨줄 만큼 현금 흐름이 아주 안정적이라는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하고요.
자, 지금까지는 회사 내부 사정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봤는데요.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보겠습니다. 앞으로 이 회사에 닥칠 기회 요인과 위험 요인들은 과연 무엇이 있을지 미래 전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워트 분석으로 간단하게 요약해 볼 수 있겠네요. 강점은 우리가 계속 봐왔던 것처럼 높은 이익률, 거의 없는 빚, 그리고 꾸준한 배당입니다. 반면에 약점도 명확하죠. 매출 규모 자체가 너무 작고 화장품이라는 한 분야에 너무 의존하고 있다는 거. 기회 요인은 뭘까요? 바로 고령화 사회와 맞물려서 계속 성장하고 있는 의약품 부문, 그리고 최근 개발 중인 친환경 신제품들이 있겠죠. 하지만 위험 요인도 만만치 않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나 공급망 문제, 원자재 가격 변동 같은 거시경제 리스크에 아주 직접적으로 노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몇 달간의 흐름을 보면 시장의 고민이 아주 그냥 그대로 드러납니다.
일 분기에는 의약품 부문이 선방하면서 위기를 막아주는 듯 했어요. 하지만 팔월 팔 일 상반기 전체 매출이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충격적인 실적이 발표되자 시장은 그야말로 패닉에 빠졌습니다. 회사가 이틀 뒤에 걱정 마라, 우리는 현금도 많고 신제품도 곧 나올 거다 라며 투자자들을 달래봤지만 보시다시피 주가는 속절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모든 정보를 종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선 대체 이 회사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마지막 최종 정리입니다.
투자자들은 정확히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긍정론, 즉 bull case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이 회사는 빚도 거의 없고 이익률이 높은 재무적으로 아주 탄탄한 회사다. 피이알을 보면 명백히 저평가되어 있고 의약품 사업은 계속 성장하고 있지 않나. 게다가 안정적인 고배당까지 준다. 반면 부정론, bear case의 주장은 이렇죠. 아니다. 지금 매출이 심각하게 줄어들고 있는 게 팩트다. 부진한 화장품 시장에 너무 의존하고 있고 외부 충격에 너무 취약하다. 결정적으로 거래량도 적어서 시장의 관심에서 완전히 멀어져 있다. 정말 팽팽한 대립 아닌가요?
그래서 최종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작은 거인은 이 불확실하고 거친 시장 속에서 과연 스스로 균형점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해답의 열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앞으로 실적 발표가 나올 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딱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성장하는 의약품 부문이 무너지고 있는 화장품 부문의 손실을 메우고도 남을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유나이티드 가디언의 미래 운명을 가를 가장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겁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